저희 대학 다닐 때 데모를 얼마나 많이 했는지, 하여간 신학대학의 강의실에도 최루탄이 들어와가지고 콜록콜록하고 들어갈 수가 없었어요. 근데 데모를 하고 막 가는데 저는 데모를 안 했어요. 데모를 믿지 않았어요. 저는. 데모보다는 기도가 낫다, 저는 그렇게 믿었고, 또 우리 제 막내 동생 목사님은 기도보다는 데모를 믿었던 것 같아요. 그 친구들도. 근데 이제 우리 학장님이 나보고 황 목사 동생 좀 어떻게 해봐 이런 얘기한 적도 있어요. 근데 제가 이제 저 데모대가 막 가는데 나는 그냥 혼자 가방 들고 옆길로 따로 간다고요. 근데 가다가 어떤 친구가 그 옆에 있는 친구 보고 뭐, 아, 뭐 손 이렇게 들다 가는 말이에요. 야, 근데 오늘 주제가 뭐냐? 이러더라고. <laughs> 이 사십만 명이 성질급하게 달려들어서 모였는데 그랬다 이 말이에요. 마음을 다스릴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이 레위인의 뻔뻔함 속에서 우리 자신을 보는 거예요. 이 레위 사람이 첩을 뒀다는 것도 잘못이고, 이 첩이 음행을 하고 친정으로 도망갔기 때문에 그런 여자를 다시 데리고 오지 말라는 것도 성경의 말씀이니까 그 데려오는 것도 잘못이고, 그 다음에 가는 도중에 이제 기브아에 가서 하룻밤 자게 됐을 때 분명히 십구 장에서 말했어요. 그 남자가, 그 사람이 자기 첩을 붙잡아 그들에게 밖으로 끌어내매 그들이 그 여자와 관계하였고 밤새도록 그 여자를 능욕하다가 새벽 미명에 놓았다. 십구 장 이십오 절에. 남편이, 참, 남편 믿고 살겠어요, 그죠? 이 남편이 자기 이 첩이라고 사랑한다고 데리고 와가지고 그날 밤에 그 불안당 같은 강도놈들한테 자기가 자기 손으로 잡아내주고 문을 잠가버렸다. 그래놓고는 자기가 그런 상황에서 나만 살기 위하여 내 아내를, 내 첩을 내가 문 밖에 그놈들 손에 내 손으로 내줬습니다. 나를 죽여주시옵소서 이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 마음이 있었다면 시신을 잘라가지고 열두 토막 내서 보내지도 않았겠지만은, 그러나 그 자리에서 자기 잘못은 쏙 빼고, 그리고 자기 음행한 건 또 자기 그 죽은 첩에 음행한 건 쏙 빼고, 그 기브아의 베냐민 지파만 음행을 한 것처럼 딱 그렇게 말하는 이 내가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 스캔들, 이 전략, 이, 이 철학, 이게 문제인 거예요. 오늘 우리 안에도 이 뻔뻔함이 있는 것이 아닌가. 그래서 우리는 남이 죄 짓는 걸 보면 나를 돌아봐야 됩니다. 성경에도 그런 말씀이 있잖아요. 갈라디아서 육 장 일 절에 너희는 형제가 죄를 짓는 것을 보거든 너희 자신도 돌아봐라.
제가 이렇게 세수를 하고 이제 하다가 옆에 있는 사람이 이렇게 세수하는 걸 보면서 걱정이 딱 되더라고. 어휴, 저 얼굴 벗겨지겠네. 그냥 팍팍팍팍팍팍 얼굴을 막 문지르는데 걱정이 되더라고. 그래 내가 씩 웃으면서 한마디 하려고 그랬어요. 시원하시겠습니다. 그 말 하려고 그랬는데 사실은 걱정됩니다. 그 말이 이만큼 나왔다고. 근데 그 순간에 나는 어떻게 하지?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직 제가 제 얼굴을 안 닦았기 때문에 평소 하는 대로 제가 해봤더니 나나 그나 똑같더라니까. 나는 그렇게 하면서 저 사람 너무 얼굴을 심하게 닦는다고 말할 뻔했다니까요, 제가. 그래서 다른 사람이 뭘 하는 걸 보면 나를 돌아보라 이거예요. 이 레위인의 모습을 보면서 내 자신을 보는 거예요. 내 자신을. 이 레위 사람은 자기 잘못은 감추고 자기 억울한 거, 자기 분노만 생각해가지고 빈대 잡으려다가 초가삼간 불태우는 엄청난 죄를 짓게 됐잖아요. 자기가 그만 그냥 하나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불쌍한 여자, 어? 나한테 왔다가 이렇게 불행하게 인생을 마쳤는데 제가 이, 이 내 첩이지만 장례나 잘 치러주겠습니다. 그러면 되지. 그 불쌍한 여자의 시신을 열두 토막 내서 흩어놨으니 제대로 장례나 했겠어요? 당시의 풍습에 시신이 땅에 묻히지 못하는 것은 큰 저주 중에 저주거든요. 그래서 솔로몬, 그 다윗 왕이 사울 왕의 시신을 거두어 준 사람들을 상을 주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뉘우침이 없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비가 없다. 그런 교훈이 있어요. 잠언 십팔 장 오 절에 보니까 악인을 두둔하는 것과 재판할 때에 의인을 억울하게 하는 것이 선하지 아니하니라 그랬습니다. 근데 이 베냐민 지파는 기브온 사람들 중에 그 불량배 몇 사람들을 너무너무 추악한 죄를 지었는데 그 자기 지파라고 해서 그들을 두둔하고 비호하고 그리고 그들을 위하여 싸움하러 나가는 겁니다. 지난번에도 제가 한번 언급했지만 사형제도를 통하여 모든 생명을 사형시키지 않고 보호하라고 하는 것은 이런 죄수들을 보호하는 것과 같은 결과를 낳아서 지파가 멸망하는 것 같은 그런 징벌을 불러올 겁니다. 그게 무서운 거예요.
그리고 죄인을 두둔하고 이렇게 죄 가운데 빠지잖아요. 그러면 내가 믿어야 될 것이 하나님인지 아니면 인간인지 그게 헷갈리게 됩니다. 칠백 명 왼손잡이를 여기다가 딱 왜 이렇게 한 절을 통해서 기록해 놨을까요? 베냐민 사람들이 전쟁을 하려고 결심한 이유가 뭐냐면 우리는 일당 열이면 승산이 있다. 왜냐면 한 지파가 열한 지파하고 싸우니까 일당 십이면 우리가 승산이 있다. 근데 우리는 칠백 명의 백발백중 명수 물맷돌 그 던지는 군사가 있다. 이거는 일당 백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만 육천 명이고 저기는 사십만이라도 우리가 두 번, 세 번도 이기고도 남는다. 그런 계산을 한 거죠. 생각해보세요. 이 백발백중이라는데, 백발백중이래요. 칼 들고 쫓아오면 뭐해요? 도망가면서 던지면 죽고 도망가면서 던지면 죽는데. 그러니까 이 이만 육천 명이 하루 사이에 이만 이천 명을 죽이는데 주로 이 칠백 명이 앞장서서 다 죽였을 거라고요. 이 칠백 명이 열 명씩만 죽이면 칠천 명 아닙니까? 삼십 명씩 죽이면 이만 천 명 아닙니까? 근데 뭐 저기서 칼 들고 쫓아오는데 여기서부터 던지면 그 사람들이 쫓아오다가도 뒷사람에 밀려서 주춤주춤 하지만 어떻게 그 주춤주춤하면 더 잘 맞네. 이게 안 움직이니까. 삼십 명 죽이는 거 문제가 아니거든요. 그 지천에 깔린 게 돌인데 뭐. 그래서 성경이 뭐라고 말씀하는지 아세요? 예레미야 십칠 장 오 절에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무릇 사람을 믿으며 혈육으로 그 권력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께서 떠난 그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니라. 사람을 믿었어요. 물맷돌꾼을 믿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대적하여 싸우겠다는 엉뚱한 결단을 내릴 수가 있었단 말이죠. 제대로 된 것을 믿어야 되는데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면 어찌 그게 가능하겠어요? 근데 하나님은 믿지 않고 사람을 믿고 그 물맷돌꾼을 믿고 싸우겠다고 결단한 이 베냐민 지파의 어리석음이 오늘 우리 가운데 혹시 있지 않나. 조금 전에 생명의 삶에서 읽었는데 어떤 여인이, 부자 여인이 외나무 다리를 건너는데 이 다리가 너무 약해가지고 자기가 못 건너갈 것 같더래요. 그래가지고 하나님, 제가 이 다리를 안전하게 건너면 제 재산을 하나님께 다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기도를 했어요. 그리고 이 다리를 건너 가운데쯤 왔는데 이제 반절밖에 안 남았는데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하나님, 다 드리면 제가 이 다리를 건너는 순간 저는 무일푼 거지가 됩니다. 그러니까 반절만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거의 다 건너가가지고 이제, 이제 몇 발짝만 뛰면 다 건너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사실 뭐 이 다리 이게 다 건너왔는데 뭐 그 반절씩이나 드리는 것이 그렇게 합당하지 않지 않습니까? 제가 혹시 조금만 감사헌금 하더라도 이해해 주시옵소서. 그러자 이 다리가 흔들흔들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이고 하나님, 방금 전에 기도는 진심이 아니었습니다. 그랬는데 그만 다리가 무너져서 죽어버렸어요. <laughs> 우리 마음이 그런 거 아니냐고요. 하나님 앞에 열심히 부르짖고 해놓고 하여간 화장실 갈 때와 나올 때 마음 다른 거는 별것도 아니야 사실은. 기도하러 갈 때, 그리고 응답 받았을 때, 그때 우리 자세가 동일한가 이거예요. 어려울 때도 형통할 때도.